빛 아래에서 삶, 이러한 제목입니다. 이제 로마서는 제가 하도 반복해서 이해했죠? 죄, 칭의, 성화. 이게 하나님 바울이 논리적으로 우리 인생이 무엇이냐, 어디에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고 어디로 갔느냐를 아주 논리정연하게 표현했습니다. 죄의 문제를 다루고 또 칭의의 문제를 다루고 sanctification, 우리 또 성화돼가는 과정이 있다. 근데 그 성화는 그냥 이루어지냐? 그렇지 않다. 이스라엘 백성을 한 예로 선택과 불순종과 또 회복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얘기한 다음에 이렇게 쫙 얘기해서 항상 논리가 있고 이론이 있고 실천적인 삶을 하기오스, 아기오스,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된다. 목사면 목사냐, 목사다워야 목사지. 성도면 성도냐, 성도다워야 성도지. 대통령이면 대통령이야, 대통령다워야 대통령이지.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의 때, 엄마의 때, 자식의 때를 우리는 지내지 않습니까? 그 때를 잘 지내야죠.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갈 실천적인 덕목을 13장에서부터 12장에서부터 다룬다겠어요. 하나님의 관계, 또 교회 생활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그리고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는 어저께 정부와의 관계, 그리고 우리 삶의 실천적인 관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8절부터는 뭘 다루냐? 개인적인 삶의 관계를 얘기합니다. 피차. 그래서 빛 아래에서의 삶이라고 제목이 정해졌습니다. 8절 볼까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따라합시다. 율법의 완성이다. 엊그저께도 사랑 얘기가 나왔었지 않습니까? 사랑에 대해서. 또 고린도전서 13장에도 사랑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죠. 그래서 아무리 율법을 잘 지키고 앞장서고 한다 해도 남을 사랑할 수 없다는 것은 그것은 신앙생활이 될 수가 없다. 사랑을 왜 해야 되냐? 주님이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생생낼 필요도 없고 형식적이고 의식적일 필요도 없고 사랑이 모든 것의 종착역이다. 고린도전서 13장의 끝자리 뭐예요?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뭐라고 했어요? 사랑이라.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이 땅에서 믿음이 필요하지 천국 가면 믿음이 필요할까요? 아, 믿고 천국 왔는데 사랑, 믿음이 필요 없잖아요. 천국 왔다니까요. 믿음 필요 없죠. 믿음이 이루어져 버렸잖아요. 완성이죠. 소망. 여러분, 이 땅에 아무리 절망스러워도 소망을 갖잖아요. 부활의 소망, 천국의 소망, 더 잘 될 것의 소망을 잊지 않죠. 코로나19가 와도 또 언젠가는 이 터널이 지나갈 거야. 이 먹장구름이 제껴질 거야. 여러분, 천국에 가면 소망이 이루어진 나라예요. 소망이. 믿음과 소망이 필요 없다는 거죠. 근데 사랑은 천국에서도 영원하다. 그 말이에요. 사랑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은 조건이 아니에요. 우리는 조건이 있잖아요. 우리 아들, 딸들을 기르면서 야, 내가 너에게 투자한 것이 얼마나, 내 말은 뭐 기록하지 않았지만 그런 말을 하잖아요. 자식에 대한 투자를. 내가 너에게 얼마나 투자했는데. 여러분, 투자했다고 다 기록을 했어요? 장부에 적어놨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럼 왜 사랑해요, 자식을? 그냥. 그냥. 합시다. 그냥. 여러분, 사랑은 그냥이에요. 조건이 있는 순간은 거짓말이에요. 내가 여러분을 사랑하고 여러분이 나를 사랑하고 자녀를 사랑하고 부모를 사랑하고 그것이 조건이 있고 그러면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여러분, 축의금이나 장례 가면은 장례 돈을 줍니다. 돈을 준 다음에 어떻게 해요? 괜히 내 잔치 때 안 오고 그러면 섭섭해요. 계산한다고요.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네. 오고 가는 정이 있죠. 근데 그 섭섭이가 들은 것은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은 그냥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서 어떻게 사랑해요? 그냥. 우리가 잘났습니까? 똑똑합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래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꼬라지를 보십시오. 뭐가 잘났습니까? 아내 팔아먹죠. 그것도 두 번 팔아먹죠. 기도 안 하고 애굽으로 내려갔죠. 기다리라 했는데 기다리지 못해서 첩하고 자서 하갈하고 자가지고 이스마엘을 낳았고 지금도 이스마엘 있잖아요. 이집트와 이스라엘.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면 조상다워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냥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 하셨어요. 어렸을 때부터 믿음의 모태신앙도 아닙니다. 어렸을 때부터 유치원 다닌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으로 불렀습니다. 누구 마음이요? 하나님 마음이요. 왜? 그냥. 하나님 우리를 왜 불렀어요? 75억의 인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10억, 가톨릭가에서 약 20억이 되는데 여러분 그 좋은 데 선택받은 것 감사해 보셨습니까? 어쩌다가 예수 믿어요? 안 믿는 사람 많습니다. 그렇게 설명해도 안 믿어진대요.
여러분 믿어지지 않습니까? 이거 은혜예요, 은혜. 하나님이 그냥 우리를 사랑해요. 그냥. 여러분 손주들을 낳아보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손주 이쁘세요? 이뻐요. 얼마나 이뻐요? 그냥 이뻐! 그냥 이쁜 거예요. 사랑은 그냥이에요. 조건이 없습니다. 누구 때문입니까? 예수님 때문이죠. 여러분 부부간에 또 믿음 생활할 때 구역원 식구들끼리 때로는 신앙생활 때 조건부가 따져요. 섭섭이가 들어가요. 끼리끼리 뭐해요. 이것저것 계산해 늡니다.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근데 주님께서는 너가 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계명이 있습니다. 나 하나님의 관계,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 앞에 절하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이 널끼지 말라, 안식일을 기하여 거룩히 지켜라, 대신과의 관계, 하나님의 관계 잘했냐 따지합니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을 거짓말하지 말고 내 이웃 것을 탐내지 말라, 십계명을 딸딸딸 내고 613가지 계명을 하라와 하지 말라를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끊임없이 하라와 하지 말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지킵니까? 율법 못 지킵니다. 근데 율법을 다 못 지키고 알 수도 없어도 사랑이 있으면 율법의 완성이니라. 사랑, 사랑. 사랑이 뭡니까? 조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의 종류는 부부간의 사랑, 스토르게 사랑, 아가페 사랑, 필레오 사랑, 뭐 여러 가지 종류들을 나누지만 다 필요 없습니다. 아가페 사랑은 하는 애가요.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해서 베드로에게 묻으냐, 네가 나 아가페 하느냐? 아, 나는 필레오로 사랑합니다. 그게 너는 진짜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하냐? 아이고, 주님이 더 잘하시고 나는 주를 사랑하는 것이 조건부로 사랑합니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다 조건부의 사랑이에요. 부모의 사랑은 어떤 사랑입니까? 자식에 대한 사랑이 아가페적인 사랑이죠. 조건이 없잖아요. 내 새끼니까, 내 자녀이니까. 왜 사랑해요? 내 자녀니까. 어떻게 사랑해요? 그냥. 따라합시다. 그냥. 여러분이 그냥 사랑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그건 사랑의 완성이에요. 율법의 완성이요. 그건 믿음에 다 끝났어요. 천국 갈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냥 사랑이 됩니까? 조금만 섭섭하면 섭섭이가 들어가요. 목사님 섭섭해요. 구역자님 섭섭해요. 하나님 섭섭해요. 섭섭이 마귀가 들어갑니다. 그건 그냥 사랑이 아니에요. 그냥 사랑은 십자가 때문에 사도 바울은 빚진 자의 심령에서 빚졌다. 남을 사랑하는 게 빚졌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게 물밀듯이 파도처럼 가슴에 메아리 치든지 복음을 전하지만 견딜 수 없다. 이사야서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받으니까 답답하여 외치지 않고 전하지 않으면 내 마음에 답답하여 견딜 수 없어. 끓는 물에 물을 부글부글 끓으면 막 폭발하잖아요. 폭발하잖아요. 나오잖아요. 전기관차가 폭발하면 막 폭폭폭폭폭 퍼져나가잖아요. 폭발해서 힘이 에너지가 나오잖아요. 사랑이 물밀듯이 생수의가 어디서 나온대요? 뱃속에서 생수의 강이 콜콜콜콜 쏟아져 나오니까 외치지 않고 전하지 않으면 답답하여 견딜 수 없는 마음, 이게 사랑이에요. 사랑도 조건 없이 그냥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전부 조건적인 사랑이죠. 나 사랑하라는 얘기 아닙니다. 여기 보니까 뭐야? 남을 사랑하라. 8절에도 남을 사랑하는 자, 9절에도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는 자, 그리고 10절에도 사랑을 이웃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않는 것. 그리고 이것이 사랑이면 율법의 완성이다. 갚을 수 없는 사랑. 자기 자신 사랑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 사랑하라고 성경은 얘기 잘 하잖아요. 나 사랑하지 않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남을 나보다 약 여기고 남을 사랑하는 것. 조건 없이 사랑하는 것. 이건 쉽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우주 만물을 창조할 때 조건 없이 다 만드셔서 아담에게 다 주었습니다. 조건 없이. 사랑해 하면은 율법의 완성이다. 그렇게 사랑하는 자가 있습니까? 조건 없이. 이웃을, 내 이웃을. 남을 사랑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조건 없이 사랑하는 건 쉽지 않습니다. 가득 차다, 넘치다. 요한복음 15장 12절 내 계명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십자가를 못 박혀 죽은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서로 사랑하라. 마태복음 5장 44절 나는 너희에게 이르니 너희 원수까지도 사랑해라. 너를 죽이려고 하는 원수도 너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사랑하고 위하여 기도하라. 이게 됩니까? 쉽지 않죠. 우리는 그래서 죄인인 거예요. 죄인. 사랑 못합니다. 내 힘으로 안 됩니다. 그 사랑을 하는 것이 율법의 완성이에요. 어떤 율법을 네가 자랑하고 논리를 펼쳐내고 성경 공부를 많이 공부하고 많은 지식을 얻고 모든 걸 다 사랑장 고린도전서에 네가 응? 남을 몸을 불사르고 내어줄 말이 있고 천사도의 말을 하고 방언을 하고 뭐 성경 지식을 하고 많이 다 알아도 진짜 남을 네 몸같이 사랑하지 못하면 그건 거짓말이다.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헬렌 켈러나 이런 분들을 또 손양원 목사님이나 이런 사랑을 위대하게 봅니다. 자기 자식을 그것도 두 자녀를 죽여버렸어요. 손양원 목사님은. 그런데 그 죽인 사람을 사형을 연도를 내는데도 내 양 자식을 만들어서 그걸 김재선 목사님을 만들어서 신학교를 보내서 주의 종을 만들 수 있어요? 이게 인간의 사랑으로 되겠냐 말이에요. 아, 내 새끼를 죽인 사람을 내 양아들로 만들어가지고 목사님을 만들어서 이게 그래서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사랑은 조건이 없는 거예요. 그냥 사랑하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루는 겁니다. 우리는 조건부의 사랑입니다. 뭐든지 뭘 오고 가고 give and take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지 않아요. 조건이 없어요. 바울이 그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바울이 다니는 험산 준령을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교회 7교회를 소아시아를 하나님의 은혜로 선교사 때 탐방을 갔습니다. 터키에. 와, 먼지. 그리고 그 첩첩산결 버스 안에서 선교사님들이 타고 가는데 버스 안에서 바울을 생각하다가 마음이 먹먹하고 울컥하면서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나는 이 차를 타고 가면서 엉덩이가 아파요. 에어컨이 나오는데도 더워요. 뭐 짜증내고 지쳤어요. 이렇게 가는데 바울은 개나리 보침을 천막을 짊어지고 손수 일하시면서 얼마나 그 험산 줄령인지 몰라요. 그 계곡길, 그 도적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강의 위험, 죽음의 위험, 강주리를 타고 도망가려던 등치도 조그마한 그 바울 선생님께서 그것을 복음을 외치기 위해서 전하고 또 갔다가 또 반복해서 또 가고 또 가고. 그래서 1차 가서 복음을 전했더니 전해보니까는 가슴이 아파 교회를 생각해서 먹먹하게 잠을 이룰 수 없어 눈물로 사랑의 편지를 쓰다가 또 두 번째 가서 그들을 위해서 격려하여 교회를 세우고 또 세 번째 가서 또 그들을 격려하고 1차, 2차, 3차, 4차 계속 그들을 방문하면서 양육하고 가르치면서 울면서 감옥에 가시면서 끊임없이 편지를 쓰면서 발이 닳도록. 이건 뭐예요? 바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그래서 오고는 세대에 바울 선생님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조건 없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스데반 집사님 어떻습니까? 저들이 나를 때리려고 하는데 저들은 자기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입니다. 저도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사랑을 우리가 과연 할 수 있는가? 요한일서 3장 18절에 말과 혀로만 사랑 많이 한다. 말과 혀로 사랑하는 것은 성경에 가르쳐 행함과 진심으로 사랑을 해라. 요한복음 2장 15절에 형제가 굶고 굶는데 너는 허리를 굽게 했는데 배부르게 가라, 뜨겁게 가라, 평안히 가라, 더웁게 가라 말만 하면 사랑은 아니다. 필요한 것을 줘야 된다. 야고보서 2장 17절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어버렸다. 야고보서 2장 26절에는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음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음이다. 누가복음 10장 25절에 어찌 그 몸의 상처를 치료해 주지 않고 강도 만난 사람을 행함으로 사랑을 실천했어. 슈바이처나 테레사나 손양원 목사님이나 마틴 루터 킹 이런 분들은 남을 위해서 목숨을 생명을 다 버렸습니다. 오늘 그런 사랑이 오늘 한국 리더자들에게 없는 것이 가슴이 아픕니다. 당리 당략에 치우치고 김정은이 보십시오. 자기만 살겠다고 또 똑같은 한 핏줄인데도 마이크를 또 뭐 스피커를 다 내걸고 거기에 또 한국에는 받아치기 위해서 우리도 스피커를 또 다시 달까 어쩔까 띄었다 붙였다 띄었다 붙였다 뉴스 어저께 보니까 스피커를 놔놓고 거기다 글씨가 나오더라고. 붙였다 띄었다 붙였다 띄었다.
천안함에 폭침하니까 또 비었다 꼈다. 이 세상의 모든 정치, 경제, 인간의 삶은 끊임없는 갈등, 생색내는 것, 형식적인 사랑입니다. 가면을 씁니다. 가짜입니다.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없는 끊임없는 사랑. 너희가 내 이웃을 너를 뺨을 때리고 너를 때려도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돌리고 오리 가져가면 승리 가지고 겉옷 달라면 속옷까지 주고 이런 사랑을 할 수 있는 이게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아직도 멀었습니다. 아닙니다. 내가 아직 멀었습니다. 여러분은 대단하시죠? 여러분 사랑 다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사랑을 아직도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그래서 사랑이 완성되면 천국 가는 거예요. 응? 여러분 착한 사람들이 빨리 죽는 것들 많이 보잖아요. 우리 아들, 딸들이 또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 주변 사람들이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사는데 이런 사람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게 착하다고 말하는 사람인데 이상하게 빨리 죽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은 사랑을 완전히 이루은 거예요. 내가 잊을 수 없는 것은 고창에 있는 정주신 사모님 왜 한번 참 하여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여의도 순복음 절대긍정 절대감사 우리 조영기 목사님에게 창조적이고 긍정적이고 진취적이고 성공적인 마인드를 가져라. 오중복음 삼중 축복의 꿈을 가져라. 믿음을 가라. 긍정의 말을 해라. 4차원의 영성을 그렇게 배우고 오중복음 삼죽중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달되고 내가 육신이 강건하라. 중생의 성령의 복, 성령 충만의 복, 신유의 복, 축복의 복, 재림의 복음, 오중복음 삼중 축복을 딸딸딸딸딸딸 외우고 알아도 그게 쉽지가 않은데, 그러니 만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누가 어떻대 어떻대 나도 이래요. 목사님도. 그러면 그 사모님은 목사님 우리 다른 얘기해요. 참 잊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 55세에 천국을 당뇨 걸려서 55세에 천국을 가시더라고. 참 기가 착한 사람이 여러분 주변에 빨리 가신 분 있잖아요. 사랑을 이루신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는 사랑. 말과 혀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행음으로 그 사랑. 그래서 율법의 완성이다. 사랑이다. 예수 믿는 것은 사랑하는 거예요. 가짜 사랑이 너무 많은 거예요. 오늘날 신천지나 이단이나 이런 건 가짜 사랑이잖아요. 세월이 지나면 퇴색되고 낡은 뉴스 필름처럼 변질되는 거예요. 다 변하면 변한 거예요. 장병이 효자 없다고 다 변해요. 쉽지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우리를 사랑해요. 영원히 변함이 없어요. 그 아가페적인 사랑 여러분 이루고 계십니까? 이게 사랑이에요. 내 힘으로 안 돼요. 어떻게 사랑해요? 그냥 사랑해요. 이웃은 그냥 사랑해요.
우리 옆집에 얼마 전에 음식을 좀 갖다 줬어요. 수박이나 야채, 여기 교회에서 나온 거 야채가 좀 몇 개 있는 거 좀 나눠 먹자고 조금씩만 나눠서 줬더니 금방 그 뒷날 바로 귀리 우유 두 통에다가 예쁜 글씨로 주신 것 상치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서 너무나 고맙습니다. 그냥 빚질라고 하지 않아요. 근데 사랑의 빚은 쓰라는 거예요. 사랑의 빚이 뭐예요? 영원히 못 갚아요. 이 사랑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사랑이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큰지 보이지 않는 이웃의 사랑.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낯설고 어느 섬 가서 복음을 전하잖아요. 사랑은 끝이 없어요. 그 사랑을 완벽하게 이룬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측량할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의 관계 사랑해라. 교회 관계 사랑해라. 이웃과의 관계 사랑해라. 하나님 정부의 관계 사랑해라. 11조도 사랑을 해서 해라. 예배도 사랑을 해서. 사랑의 완성이에요. 찬양도 사랑을 해서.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면은요, 율법이 아니에요. 11조도요, 의무적으로 해보십시오. 봉사도 의무적으로 해보십시오. 부모를 사랑하는 것, 일을 하는 것 의무적으로 해요. 너무나 힘들어요. 근데 사랑의 법으로 해보십시오. 사랑의 법으로 하면 행복한 거예요. 사랑하니까. 왜? 조건이 없다니까요. 조건이 있는 순간 사랑 아니에요, 그건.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랑. 너무나 귀한 거죠. 하나님은 곧 사랑이시니라. 천국에 가면 사랑밖에 없어요. 미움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귀신 들린 사람 기도원에서 쫓아보면요, 귀신 쫓고 금식을 하고 방언을 하고 샬라 붙이고 막 해도 안 나가요. 그런데 부부간의 사랑, 자녀간의 사랑, 부모에게 상처 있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엄마가 잘못했다고 울러오면서 기도하니까 귀신이 뜨겁다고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사랑이요, 귀신이 떠나가요. 여러분, 거짓 사랑이 있습니다. 진짜 사랑이 있습니다. 여러분, 귀신은요, 사랑을 못해요. 근데 그 귀신이 역사하는 것은 사랑. 그래서 그 영혼들을 사랑하니까 자녀에게 잘못했다고 빌고 고백하니까 귀신이 떠나가요. 엉어리가 떨어져요. 여러분, 어떤 부모들이 빨리 안 죽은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온 가족들이 와서 미안하다고 너무 잘 살으라고 막 사랑한다고 고백을 하니까 그것이 풀어져 가지고 바로 숨을 거두고 천국을 활짝 웃고 가는 분도 있어요. 죽음 앞에서 그런 걸 많이 봐요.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면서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은 당신을 쳐 죽이는데, 피조물이 죽이는데도 사랑한다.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조건 없는 것. 다시 한번 따라합시다. 그냥 사랑합니다. 그냥 사랑. 쉽지 않죠? 그것이 율법의 완성이다. 쉽지 않죠? 어렵죠? 그런데 하라는 거예요.
11절 볼까요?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다. 그렇죠? 여러분, 이 시기를 깨어 알아요. 시대가 주님 오실 때가 임박한 것. 코로나를 보십시오. 지금 900만이 넘어서요. 이번 주에 어쩌면 1000만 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조사하는데 계속 100만 명씩 늘어나요. 확진자가 전 세계. 멈출 수가 없는 이 코로나. 어떤 학회는 얘기를 해요. 영원히 코로나는 멈출 수가 없다. 왜? 코로나가 내년쯤에 백신이 나온다는데 내년쯤에 나올 때는 이미 코로나는 완전히 그들도 살려고 변경이 돼서 더 세졌다. 이런 말을 한 것도 봤습니다. 놀라운 세상에 우리가 삽니다. 이 바울 선생님이 계실 때 그때도 주님이 오실 때가 가까웠다는데 그때부터 2000년이 지났으니 그게 지금 말세라고 합니까? 말세 지말이라고 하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 처음 믿을 때보다 주원이 가까웠다. 밤이 깊었고 낮이 가까웠으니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이. 밤이 깊을수록 새벽이 가까우지 않아요? 밤이 깊을수록 새벽이 가까워요. 여러분, 어려움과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잖아요. 구원의 때가 너무 임박하다. 재림의 때가 가까웠다. 휴거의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신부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립니까? 비틀거림 속에서 박해와 유혹이 깊어질 때 새벽이 가까웠습니다. 어려움이 올 때요, 주님을 찾잖아요. 암 사건으로 예수님을 더 뜨겁게 찾잖아요. 환난이 왔을 때 하나님을 더 매달리잖아요. 어둠이라는 건 그럴 수도 있죠. 해달별이 떨어진 사건, 말할 수 없는 충격이 왔을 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을 더 찾잖아요. 영적인 깊은 잠에 빠져 있어요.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열 처녀가 다 졸며 잘생겼어요. 다 졸며. 마지막 때에는 다 직분자도 종교인도 다 잔다는 거예요. 근데 성령 있는 자, 깨어있는 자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 여러분 깨어있어야 돼요. 여러분 코로나로 지쳐있습니까? 사업이 비틀거립니까? 이것저것 안 돼서 허우적거립니까? 밤이 깊은 거예요. 그러면 새벽이 가까워요. 그런 말 있잖아요. 하도 어렵고 어려우면 땅바닥을 치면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으면 유턴해서 올라간다. 이 코로나로 전 세계가 이렇게 팬데믹에 6번이 왔다는데 이번이 가장 세다는데 다 큰 것이 온다고 하는데 좋은 소식보다 나쁜 소식이 많다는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한다. 아, 때가 됐구나. 소돔과 고모라 때도 경고를 하잖아요. 노아의 때도 경고를 하잖아요. 마지막 예수님이 재림할 때도 경고를 한다 했어요. 그래서 아모스 3장 7절에는 하나님은 그 종과 그 선지자들에게 비밀을 알리지 하고 행하심이 없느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도 보면 빛의 자녀들은 그 시기를 알 수가 있느니라. 윤곽을 안다는 거죠. 날짜를 안다는 게 아니라 때를 아는 거죠. 우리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은 이 코로나를 통해서 더 깨어 있어야 되겠구나. 구속사를 이룹니다. 그런데 믿음이 없는 자는 더 곁길로 갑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마지막 때가 되면 뜨거운 사람은 더 뜨거운 길로 의를 더욱 행하고 안 좋은 사람은 더 세상 길로 간다겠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를 통해서 환난을 통해서 어둠의 깊은 밤에 알곡과 쭉정이 진짜와 가짜 양과 염소 뜨거운 신앙 뜨겁지 않는 사람 성령 있는 자와 성령이 없는 자를 구분하는 이 시대 우리는 영적 잠에서 깨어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성 어거스틴이 이 말씀을 책을 펼쳐보아라. 이 말씀을 딱 펼쳐보고 이 말씀을 읽고 그 인생이 주주육림 속에 살아가는 술 담배를 끊고 호색을 끊고 아주 믿음으로 사느니 그게 성 프란시스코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 말씀으로 변화되는 사람들이 참 많죠. 13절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해야 된다. 방탕하지 말아야 된다. 술 취하지 말아야 된다. 음란과 호색하지 말아야 된다. 다투지 말아야 된다. 시기하지 말아야 된다. 하지 말 것이 많죠. 하지 말 것은 하지 않고 할 것은 하는 것이 신앙이죠. 마지막 때는 더 말씀 공부, 더 전도하고 더 기도하고 더 열정내고. 여러분 결혼을 1년 2년 앞둔 신부가 천천히 준비하지만 한 달 두 달 다가올수록 준비하잖아요. 결혼하기 전에 우유로 목욕을 하고 그 화장빨 잘 받으라고 매일같이 결혼할 때 보니까 매일같이 이건 뭐야 마사지라더라고요. 왜 마사지를 매일 가냐고 그랬더니 매일 마사지를 해야 당일날 피부가 촉촉해서 화장빨이 안 한 것처럼 아주 예쁘게 된다고 그래요. 결혼해 보신 분은 알죠? 제 말이 뭐하는지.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다가올수록 더욱더욱 깨어 있어서 세상 줄을 끊고 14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믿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할렐루야. 구원의 날이 가까웠다. 영적으로 깨어라. 밤이 깊고 이때가 영원히 지속될 것 같지만 예수님 곧 오신다는 것입니다. 오실 음성을 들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예수 그리스도 옷을 입어라. 무슨 옷을 입었습니까? 여러분 잔치장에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옷을 입지 않는 사람은 다 쫓아냈어요. 청함을 받는 사람한테 예복을 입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 쫓겨낸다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종교로, 도덕으로, 윤리로, 봉사로, 헌신으로 천국 갈 수 없다는 거예요. 다 쫓겨나요. 예수님이 있느냐, 예수님을 믿느냐, 예수님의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가치관의 변화죠. 영적 전투 전쟁에서 이겨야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믿음대로 사는 자가 천국 가는 것이지 내 방법, 내 생각, 내 경험, 내 지식, 내 경륜, 내 알량한 것으로 믿는 것은 천국 못 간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느냐, 영적 전쟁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변명하지 말아야 됩니다. 인생의 목적이 행복이 아니라 인생의 목적이 거룩이어야 천국 가는 거예요. 인생의 목적이 땅에 먹고 입고 마시고 살고 그것이 목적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내 한 사람을 통하여 또 한 영혼을 살려내고 죽어간 영혼을 살려내고 이 세상의 스펙이 아니라 이 세상의 물질이 아니라 이 세상의 사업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그 모든 걸 통하여 한 영혼이라도 더 살려내야 되겠다. 구속사를 이루겠다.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은 하늘의 영광을 나를 통하여 전파하겠다. 이 사명이 있는 자, 인생의 목적이 행복이 아니요 인생의 목적이 영혼 구원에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율법을 이루고 그래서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사람, 주 예수 이름으로 옷 입는 사람, 주 예수님만을 드러내는 사람, 아침에 예수로 눈을 뜨고 낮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다가 저녁에 예수님으로 눈을 감고 천국 입장 입구에 섰을 때 예수님 때문에 내가 천국 갑니다 하는 자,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게 율법을 이룰 수가 있다.